사월달에 포르쉐는 이렇게 한번 맞춰 가보시죠. 자, 오늘은 제가 사월달 포르쉐에 관련된 소식을 세 가지 준비를 해왔습니다. 첫 번째로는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 두 번째로는 제휴사 및 금리, 세 번째로는 이십사 년식 가격 인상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제가 매달 매달 포르쉐를 네다섯 대 정도 출고를 하면서 쌓인 노하우까지 전부 다 액티브하게 담을 예정이니까 포르쉐 구매 예정자분들은 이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십시오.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자면 첫 번째로는 지금 배정 가능한 차량입니다. 즉시 배정 가능한 기준으로 퍼센테이지로 제가 한번 나눠 놨고요. 카이엔 에스유브이 및 에디션은 배정 가능성 백 퍼센트, 카이엔 쿠페 같은 경우에도 배정 가능성 백 퍼센트, 카이엔 쿠페 플래티넘 에디션 같은 경우에는 배정 가능성이 팔십 퍼센트입니다. 재고가 그렇게 여유가 없다는 거죠. 카이엔 하이브리드 라인 또한 배정 가능성은 백 퍼센트입니다. 자, 그리고 파나메라의 베이스랑 에디션 모델 같은 경우에는 배정 가능성은 희박해요. 그 대신 쿼터로 들어갈 자리가 몇 자리 있긴 한데 이것도 소량만 존재합니다. 쿼터에 관해서는 제가 영상 후반부에 설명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고민하시는 게 파나메라 하이브리드입니다. 배정 가능성 백 퍼센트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타이칸 베이스, 포에스, 크로스 투리스모 요것도 배정 가능성은 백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베이스 모델 제외하고는 재고가 소량밖에 없어요. 이외로 체크포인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구일일 터보, 카이맨 지티포, 구일일 카브리올레 이런 차량들은 소량씩 존재를 하거든요. 그리고 삼억이 넘는 터보 모델 같은 경우에는 리스준 특별 할인도 적용이 가능하니까 꼭 참고해주세요. 특별 할인 받는다고 해도 차량 가격이 삼억이 다 넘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제휴 관련돼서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금리랑 또 연동이 되겠죠? 자, 사월 달에는 스탁 차량 기준으로 제휴 면제까지 받기는 매우 힘들어 보입니다. 그 대신 제일 빠른 쿼터로 들어가면 제휴 면제가 가능합니다. 자, 쿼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예를 들어 삼월 쿼터다 라고 한다면 차량은 삼 개월 뒤인 유월 달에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월 쿼터라고 하면 삼 개월 뒤인 팔월 달에 출고 받으실 수 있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쿼터로 들어가게 되면은 옵션은 내 마음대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이 부분이 또 메리트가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만약에 바로 차량 받는 거에 대한 큰 메리트가 없으신 분들은 제휴 면제를 받는 게 더 좋다 보니까 쿼터로 들어가고 내가 원하는 옵션을 넣어가지고 삼 개월 뒤에 출고 받으시는 게 좋겠죠. 이 쿼터 자리도 굉장히 경쟁률이 높기 때문에 빠르게 선택을 해주셔야 돼요. 아참, 그리고 제휴 면제가 안 된다고 해가지고 꼭 포르쉐 파이낸스를 써야 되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요. 아닙니다. 국내 캐피탈로 이용 가능하시고요. 금리는 제가 최대한 이에서 삼 퍼센트대를 맞춰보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가격 인상입니다. 이십사 년식으로 바뀌면서 그냥 평균적으로 한 천만 원 정도 올랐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를 피해 가려면 즉시 출고가 가능한 스탁 재고를 확보를 하거나 아니면 유월 쿼터 안으로 들어오셔야 돼요. 그래야지 구월 전에 출고니까 피해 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 못 잡으시면 괜히 생돈 나가는 기분일 거예요. 그래서 구매 예정 시기가 구월 이후이신 분들은 조금 일정을 당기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독삼사는 치열하게 할인 경쟁을 하고 있는데 포르쉐는 가격을 그냥 훅 올려버리네요. 역시 포르쉐 클래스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사월 포르쉐 소식 세 가지를 전달을 해드리면서 구매 팁과 전문 용어에 대해서도 조금 피드백을 드리는 영상이었습니다. 포르쉐 오더를 넣고 이재고 차량을 나오시는 분들도 저한테 금융 의뢰를 주시면요, 제가 최대한 더 저렴한 견적으로 금융을 터드릴 수 있으니까 그러신 분들도 저한테 알려주시면 되고요. 포르쉐 하면 또 금융리스가 또 유명하잖아요. 근데 요즘 금융리스 금리가 높습니다. 제가 오늘 오전에 박스터 관련해가지고 금융리스랑 운용리스랑 비교를 해서 견적을 드렸거든요. 운용리스가 총 이용비용 부분에서 사백만 원이 더 저렴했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운용리스 비싸지 않아요. 금리가 비싸지 않습니다. 이 부분은 꼭 참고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더보기란에 있는 오픈 채팅하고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제가 상담을 해드리고 차량도 확보해드리고요. 금융도 터서 출고까지 도와드립니다. 포르쉐 전문가로 거듭난 리스준한테 한번 맡겨보십시오. 프리미엄 서비스로 보답을 해드리겠습니다. 이상 리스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